바람 불어와 내 맘 흔들면 지나간 세월에 두 눈을 감아본다. 나를 스치는 고요한 떨림, 그 작은 소리에 난 귀를 기울여 본다.
경선이 형 안녕하세요. 형 은퇴한다는 소식 들었어요. 형이 이제 은퇴한다고 하니까 그동안 너무 많이 수고했던 것 같아요. 앞으로 지도자로서 너무나도 기대되고 응원할게요. 형 수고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진주고등학교 축구부 2학년 이승엽,
1학년 최희원입니다. 김진용 선배님의 은퇴 소식을 듣고 후배들에겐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.
하지만 저희들은 영원한 레전드로 기억할 것이고 이제 선배님의 은퇴 후 더 멋있는 모습을 응원할 것입니다. 선배님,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전북현대 장내 아나운서 이종표입니다. 내 친구 진경선, 오늘 은퇴 시간인데 정말 축하한다. 내가 알고 있는 선수 중에 가장 성실하고 올바른 선수가 우리 경선이가 아닌가. 선수 생활 잘 마무리했으니까 제2의 인생 더욱더 멋지게 화이팅 하길 바랄게. 진경선 화이팅!
오빠, 드디어 오늘이 왔네요. <laughs> 저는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오빠하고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게 참 다행이고 행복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그동안 누구보다 최선을 다했고 열정적이었고 또 항상 성실하게 자신의 일을 사랑했던 축구선수였다는 걸 알고 있어요. <laughs> 누구보다 오빠의 앞날을 축복하고 기도할게요. 세상에서 최고 멋진 축구선수하고 살아볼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동안 수고 많았고 고생 많았어요. 존경하고 사랑해요, 우리 남편. <laughs> 우리는 아빠의 영원한 팬이에요. 아빠, 사랑해요. <laughs>
여보, 선수 생활하면서 즐거웠었던 때도 있고 힘들고 어려웠었던 때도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꿋꿋하게 이 자리까지 와줘서 고마워. 이제 선수 생활은 마감하지만 지도자 진경선으로 더 멋진 활약하기를 응원할게.
아빠! 화이팅! 사랑해요!
날 추억한다면 힘차게 걸으리라. 우리의 만남, 우리의 이별, 그 바래진 기억에 날 사랑했다면 미소를 띄우리라.